겨디 못하고 눈물로 보냅니다. 여자. 그래도 뭐 나하고 별 차이 뭐 나서 가들이 텔레비에 몇 번 더 나왔다 뿐이지 노래는 내가 100번 났다. 나는 보여. 그냥 나는 약간 모지란 년이거든. 정신 나가고 부족한 년인 게 보이지.
나 겨울에 나 미치겠어.
이날 인물, 사건, 배경, 성폭행의 3대 요소, 부킹, 술, 모텔, 육하 원칙, 누가 오산시장은 누구요? 이권재, 1963년생, 토끼띠, 우와발리 장성, 후진타오자천, 시진핑 등국 아리가또 고자이마시다. 아이 조또마대 운동한 놈 베베 베베 아베베 파람피아 유토피아 이도피아 따따따방방 아프리카 콜롬비아 치신 분만 인물 인물 알아본다고 감사의 뜻으로 박수 친 사람만 세중에는 봉화 임신하세. 박수 안 친 사람 여자들은 오늘 저녁에 박수 안 친 사람들은 저쪽에 새가 한 마리 날아가는데 나를 무시하는 새, 나를 욕하는 새, 저 새가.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웃기려고 온 거니까 여러분 웃고 사세요. 여기 대통령도 봐봐. 송진호 이거 외운 년이 어디가 있겠냐. 임영웅이가 외우겠냐, 장민호가 외우겠냐. 또 여러분 열심히 할 테니까 예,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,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, 자 파트너 여러분.
허리 좀 떨어지면 안 돼.
왜? 그래 나 미친년이요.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렸어. 여보 더 이상 어떻게 좋아. 인자 왔죠? 내가 아까 저 한번 다 보여줬는데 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 너는 이미 나의 파트 5일 동안 우리 멋진 파트너야.
SK 핸드폰은 다 그렇답니다.
많고만 그대 너무 좋은 파트너야. 그대 5만원짜리 뒷바다 보니 오산이 처음이네.
회장.